삼각함수 그래프 먼저 한번 잠깐 보면은 구과. 자, 거기 첫 번째 삼각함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살짝 할 거야. 페이지 백구 쪽. 자, 볼까요? 자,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거기 사인 그래프 나와 있지? 거기 백구 쪽 보면은 자, 그런 거 이용해서 이제 백십 쪽으로 넘어가가지고 코사인 그래프, 백십일 쪽에 탄젠트 그래프 요런 설명들을 쭉 할 거야. 백구 쪽, 백십 쪽, 백십일 쪽 요런 설명해서 결론적으로 백십이 쪽 한번 잠깐 펴볼래? 그 백십이 쪽에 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 탄젠트 그래프가 나오는 거 설명 한번 할 거야. 거기 그래프들 다 조금 외워놔야 돼. 알겠죠? 자, 한번 해볼게. <laughs> 자, 이제 그래프 한번 설명을 할 거야. 자, 첫 번째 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 탄젠트 그래프를 볼 건데 거기 나와 있는 첫 번째 그래프부터 한번 볼 거야. y는 사인 x라는 그래프를 한번 그릴게. 자, 이거 그림 그릴 건데 우리가 삼각함수를 보기 위해서 얘를 원위의 점 표현법이라는 걸 이용할 거야. 반지름 길이가 일짜리인 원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봐. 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일짜리. 반지름 길이 일짜리 원. 그럼 여기가 일이고 얘가 일이었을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이 상황일 때 원위의 점 표현법에 따라서 얘가 음, 이게 항상 시초선이야. 그럼 동경이 이제 이거 빙글빙글 돌 거야. 자, 그럴 때 요 점을 하나 표현할게. 회전 각도가 x야. 요렇게. 그러면은 요 점의 좌표를 표현하기를 코사인 x, 사인 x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 했던 거 혹시 기억나니? 원의점 표현법이 뭐야? r 코사인 세타, r 사인 세타. r이 일인 거니까 코사인 x, 사인 x. 그럼 내가 궁금한 건 뭐냐면 요 사인 x 값들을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러니까 요 회전 각도 x가 점점점 변함에 따라서 내가 궁금한 건 뭐냐면 이 점들의 y좌표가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한 거야. 요 y좌표 사인 x. 자, 그걸 이제 식을 정리 한번 해보면은 얘가 이제 그림을 그릴 거야. 자, 요렇게. 얘가 x축, 요 x가 이 x인 거야. 회전 각도 x. 요 x가 요 x. 그럴 때 함수값 sin x를 볼 거거든. 그러면은 sin x는 기본적으로 요 y좌표인 거잖아. 그 y좌표가 보시다시피 가장 클 수 있는 게 일인 거지. 일, 일이 가장 큰 거야. 그러니까 sin 값이 얘가 가장 클 수 있는 값은 일인 거야. 그럼 쭉 내려가서 가장 작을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일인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일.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인 거야. 가장 작을 수 있는 값. 그러면은 x가 영일 때 요점인 거야. 그럼 요점 좌표가 지금 영 콤마 일인 거잖아. 뭐 한 거야? 일 콤마 영인 거잖아. 자, 얘가. 자, 그럼 요 상황에서 얘가 x가 영이면 이 점일 거니까 y좌표 영. 그러면 x가 영이면 sin 영은 영인 거야. 그래서 영인 거야. 자, 그 다음 만약에 x가 구십 도면은 여기가 구십 도거든? 맞지?
네.
얘가 영 도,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 계속 빙글빙글 돌 거야. 자, 그러면은 요 점의 좌표는 지금 보시다시피 얘가 영 콤마 일이거든? 그러면 x가 구십 도가 되면은 일이 되는 거야, y값이. 그러니까 얘가 구십 도가 됐을 때, 우리가 구십 도를 이분의 파이라고 하거든? 그럴 때 sin 값이 얘가 일인 거야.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회전할 거야. 그럼 요점 좌표가 있을 텐데 얘는 마이너스 일, 영이거든? 그러면 이 점의 y좌표 영이거든? 그럼 얘가 백팔십 도가 되면 회전각도 x가 백팔십 도가 됐을 때 y좌표는 영일 거야. 그러니까 백팔십 도를 우리가 파이라고 하잖아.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각도 x가 좀 더 회전해가지고 이백칠십 도가 되면 요 점일 텐데 이 점의 좌표가 지금 점 찍어보시면은 얘가 영, 마이너스 일, y좌표가 궁금했어. 그러면 y좌표가 이백칠십 도일 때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야. 그럴 때 y좌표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가 이 파이일 때가 있을 거야. 이 파이일 때 그러면 이 파이라는 건 한 바퀴 돈 거니까 이 점의 y좌표가 다시 얼마가 되냐면 영이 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점들이 반복될 거 아니야. 또 빙글 돌 거니까 계속 빙글빙글. 자, 그럴 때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 얘가 올라갔다가 얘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이 그래프가 반복되겠지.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똑같이 한 번 더 반복돼서 이렇게 계속 땡땡땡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x가 음수가 된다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회전하는 거야. 이쪽으로. 그러면 얘가 회전 각도가 이렇게가 되면 얘가 마이너스 x가 되지. 맞지? 각을 재는 방향에서. 그럼 음수가 되면 얘가 마찬가지로 얘가 마이너스 구십 도가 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잖아. y좌표가. 그러면 이 그래프가 반복적으로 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쇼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요게 사인 그래프다. 요 그림을 그려놓은 게 거기 그려져 있는 거야. 백십일 쪽에. 이렇게 해서 y는 sin x의 그래프가 만들어졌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사인 그래프를 볼 때 기본적으로 요거를 우리가 하나의 주기라고 하거든. 요 하나의 주기를 가지고 반복해서 그려나가시면 돼요. 이게 사인 그래프. 요 그래프가 반복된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라는 게 파이가 삼 점 일사야, 그지? 그러니까 파이가, 이게 파이가 백팔십 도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파이야. 삼 점 일사. 백팔십 도. 그럼 얘가 얼마야? 일 점 오 얼마 얼마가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사인 일이라는 값은 어딜 거냐면 여기가 한 일쯤 여기 있겠지. 요 점의 값이 얘가 여기가 사인 일이겠지. 일, 사인 일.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파이가 얼마인 거냐면 얘가 약 삼 점 일사 얼마 얼마 하는 그런 값인 거야. 자, 이게 사인 그래프 이게 반복되는구나 라고 한 거야. 그럼 사인 그래프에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첫 번째 정의역. 삼각함수 그래프에서 정의역을 우리가 보시면 얘는 모든 실수. 그 다음에 치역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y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 치역. 어, 이거 어디 써있냐면은 저기 써있어요. 저 보시면은 페이지 백십삼 쪽에 삼각함수의 성질이라고 해서 거기에 써있어요. 맞지? 그러니까 삼각함수 그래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요걸 기억해야 돼. 삼각함수에서 주-, 그래프에 중요한 거는 정의역, 그 다음에 어, 치역 이런 거, 어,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거보다 꼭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주기성이랑 대칭성을 기억해야 돼. 요거는 다 외우기 시킬 거야. 삼각함수 그래프에서 중요한 건 주기성과 대칭성이야. 그건 다 외울 거야 이따가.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보시면은 얘는 주기가 어, 이 파이야.
요거 이 파이 칸씩 그래프가 반복돼. 그래프 반복되는 걸 주기라고 해. 그러면 주기가 이 파이인 거를 식으로 쓰게 되면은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이 파이다. 이게 주기 이 파이짜리 주기함수를 나타내는 식이야. 이게 주기가 이 파이인 주기함수 나타내는 식. 자, 그 다음에 주기 봤고요. 그 다음에 대칭성을 봐야 되거든. 자, 삼각함수 그래프가, 이 사인 그래프가 대칭성이 두 가지가 있어. 점대칭성과 선대칭성이 있어. 이거 알아야 돼. 주기하고 대칭성 중요해. 그러면 점대칭성으로서는 보시다시피 영 콤마 영 점대칭이야, 얘가. 사인 그래프가. 그리고 파이 콤마 영 점대칭, 이 파이 콤마 영 점대칭 이렇게 돼 있어. 점대칭이라는 건 이게 같은 거리만큼 이렇게 된다는 거야, 계속해서. 그러면 얘가 지금 어디에 점대칭인가 보니까 파이 콤마 영, 이 파이 콤마 영, 삼 파이 콤마 영, 엔 파이 콤마 영. 자, 이거 점대칭인 거야. 자, 요 점대칭, 선대칭으로는 접었을 때 포개어지는 건데 이분의 파이 선대칭, 접으면 포개어져. 이분의 삼 파이 선대칭, 접으면 포개어져. 이분의 오 파이 선대칭. 즉 얘가 선대칭으로서는 이분의 이엔 플러스 자 일 파이. 자, 이거, 이거 써볼게. x는 하고 빠져먹었다. 자, x는 이분의 이엔 플러스 일 파이. 자, 요거 선대칭인 거야. 요거 알아야 돼. 그러면 점대칭성, 선대칭성 이거 외우셔야 돼. 중요하다. 삼각함수 그래프에서 중요한 거는 주기성과 대칭성 좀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특징적인 게 얘가 네 번째가 이게 원점 대칭이에요. 그래프가. 자, 원점 대칭이다. 요 원점 대칭. 자, 원점 대칭을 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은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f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돼요. 이런 걸 원점 대칭이라고 해. 그러니까 원점 대칭을 나타내는 함수의 식, 우리가 이걸 기함수라고 부르기는 합니다. 원점 대칭, 뭐 기함수 그런 용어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교육과정에 있는 용어는 아니니까 몰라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함수되어 있는 걸 원점 대칭이라고 해요. 기함수라고 보통 불러. 자, 그러면 우리가 참고로 그러면 사인 음각 공식 한번 생각해봐. 사인 음각 공식은 사인 마이너스 x는 사인은 마이너스가 음각 공식이 튀어나가요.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튀어나가요. 사인은 음각 공식. 자, 그러면은 정의역, 주기, 대칭성, 원점 대칭 요 정도 봐놓으면 사인 그래프에서 볼 얘기는 끝난 거고, 자, 이제 얘를 가지고 코사인 그래프를 설명을 할 거야. 자, y는 코사인 x라는 그래프를 한번 그릴 거거든. 자, 이 코사인 x의 그림을 볼 때 얘가 어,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돼. 얘를 사인 그래프 있잖아. y는 사인 x. 자, 이거를 제가 뭐 할 거냐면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칸 평행 이동을 한번 해볼게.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칸 평행 이동하게 되면 x 대신에 x 플러스 이분의 파이를 넣어야지. 괜찮아? 도형의 이동. 자, 평행 이동하게 되면은 그 식이 뭐가 될 거냐면은 y는 sin 평행 이동 한번 해볼게. x 플러스 이분의 파이가 되거든.
이거 각변형 우리 기억나니? 자, 사인 각변형 할 때 이분의 파이 플러스 x야. 각변형 할 거야. 자, 이 각변형 하면 함수 바뀌어 안 바뀌어? 어, 함수 바뀌지.
바뀌어요.
함수 바뀌어 코사인 x가 돼야 돼. 부호 결정해야 돼. 이분의 파이 플러스면은 몇 사분면이야?
삼,
이거, 이게 몇 사분면이야?
이, 사, 분.
어, 이 사분면이야, 동경이. 왜냐면 이게 x축, y축 있을 때 여기가 영 도, 구십 도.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이 사분면. 이 사분면에서 바뀌기 전 사인의 부호는 양수. 그래서 얘가 플러스가 된 거야. 어, 그럼 봐봐. 사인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칸 평행이동하게 되면 코사인 그래프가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봐봐. 이거를 어, 이걸 빙글빙글 회전시켜서 x좌표들이 코사인인 거야. 그럼 x좌표들을 그림을 그려도 내가 원하는 코사인 그래프가 나오고, 이 사인 그래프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칸 이동시켰다고 생각해도 괜찮은 거야. 그게 코사인 그래프야. 그럼 생각을 해봐. 얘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칸 평행 이동하게 되면 코사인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까 잘 생각해봐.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칸 이동하게 되면 얘가 일로 가는 거지. y축 위의 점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칸, 이분의 파이 여기 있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칸 왼쪽으로 가게 되면 얘가 y축 위로 가야 되지? 맞지? 자, 그러면은 얘가 y축 위에 이 점에서 출발해서 그러면 사인 그래프가 이제 반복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려지기 시작을 할 거야. 코사인 그래프가. 그럼 내가 확인을 해보면 요점 좌표가 얘가 요로 간 거잖아. 그럼 파이가 뒤로 이분의 파이 칸 간 거니까 이분의 파이가 돼야 돼서 그러면 요점 좌표가 이분의 파이인 거야. 그럼 그런 식으로 계속 정리를 하게 되면 여기가 파이고 요점이 이분의 삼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야. 이 그래프가 반복되는 거야. 그럼 얘가 이분의 오 파이가 나올 거고 이게 그래프가 반복된다. 이런 식으로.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계속 반복되겠지. 그러니까 사인 이 그래프를 그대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칸만 왼쪽으로 이동시켜주면은 내가 원하는 코사인 그래프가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요점 좌표가 얼마가 될 거냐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될 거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나 보니까 얘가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내가 이걸 코사인 그래프라고 하고, 우리가 요 가장 최대값이 얘가 일일 거고, 얘가 일. 왜냐면 사인 그래프가 얘가 최대값이 일이잖아. 왼쪽으로만 이동시킨 거잖아. 이분의 파이 칸. 그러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일 거야. 얘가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일하고 마이너스 이게 코사인 그래프야. 기억해줘야 돼. 그리고 어, 삼각함수 그래프를 기본적으로 볼 때는 하나의 주기를 기본적으로 외워놓으면 돼. 요게 하나의 주기야. 이 파이까지. 얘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 하나의 주기, 이게 반복해서 그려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얘를 갖고 이제 식을 정리를 다시 해보면 코사인 그래프 정리해볼게. 첫 번째, 우리가 봐야 될 거 정역. 코사인 그래프의 정역은 모든 실수야.
자, 그 다음에 치역은 이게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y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 게 치역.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거는 음, 주기. 사인 그래프를 평행 이동한 거니까 주기는 똑같을 거야. 코사인 그래프의 주기도 이 파이야. 그러면은 이 파이인 주기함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이 파이다. 이게 주기가 이 파이인 주기함수를 나타내는 식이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게 대칭성이야. 자, 그럼 대칭성은 두 가지가 있어. 점대칭성과 선대칭성. 그러면 점대칭성이 있고 선대칭성이 있고. 자, 그러면 점대칭성으로서는 얘는 보시다시피 요점 대칭이야. 이분의 파이 콤마 영, 이분의 삼 파이 콤마 영. 그러니까 이점 대칭이라는 거는 얘가 같은 거리만큼 이 점이, 이 점이 이렇게 접었을 때 포개어진다는 거야. 그러면은 점대칭성으로서는 이분의 홀수 파이, 이엔 플러스 일 파이, 콤마 영 점대칭인 거야. 단 n은 정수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선대칭성으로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자, 얘가 여기 x는 영, x는 파이, x는 이 파이, x는 삼 파이, 이걸 기준으로 접으면 포개어져. 그럼 선대칭성으로서는 얘는 x는 n파이 선대칭이 되는 거야. 단 n은 정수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정의역, 주기, 대칭성까지 본 거야. 어, 참고로 삼각함수 그래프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주기성과 대칭성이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얘는 보시다시피 그래프가 y축 대칭이에요. 이제 코사인 그래프는 y축 대칭이다. 그래프가. 그 y축 대칭인 거를 우리가 함수의 식으로는 뭐라고 쓰는 거냐면 f 마이너스 x가 이제 에프엑스가 되는 거를 y축 대칭의 함수의 식이라고 불러요. 자, 요렇게 된 거를 우리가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다? y축 대칭이다. 그러니까 y축 대칭 코사인 그래프는 이걸 만족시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참고로 보시면 코사인 음각 공식을 잠깐 생각해 보시면은 코사인 마이너스 x가 음각 공식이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사라져요. 자, 이게 코사인 그래프의 특징이야. 기억해줘야 돼. 중요한 건 주기성과 대칭성을 좀 외우셔야 되고 나머지는 그림 그리는 연습을 조금 해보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그림만 그리면 우리가 기본적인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기본 그래프들은 다 본 거야. 이제 탄젠트 그래프만 보면 돼요. 자, 탄젠트 x의 그림을 그릴 건데, 자, 다시 한번 반지름 길이 일짜리 원을 한번 다시 볼게. 자, 반지름 길이 일짜리 원 이렇게. 자, 여기가 일이고 얘가 일인 거야. 자, 그럴 때, 자, 마찬가지로 이 원 위를 움직이는 동점 P가 있었을 텐데 얘가 회전 각도가 이만큼 있을 때 여기 회전 각도 x였다고 생각해봐. 자, 그럴 때 탄젠트 값을 보고자 하는 건데 탄젠트가 이렇게 된다는 거를 알 수 있어. 얘를 연장선으로 한번 갖다 그려볼까?
이렇게 연장선이 있었다고 쳐봐봐. 자, 그랬을 때 요 일을 가지고 내가 얘가 접하는 일에서 접하는 요 직선을 하나 갖다 그릴게. x는 일에서 접하는 직선 하나 갖다 그린 거야. 자, 그랬을 때 내가 뭘 볼 거냐면 이번에 음, 요 직각삼각형을 하나 갖다 그려볼게. 이렇게. 이 직각삼각형을 갖다 그리면 요 길이가 일이 거잖아. 그러면 얘가 일이면은 얘가 직각이야. 그럼 요 길이가 뭐가 되냐면 탄젠트 x가 되지. 요렇게가. 맞지? 그러면 회전각도가 x가 더 각도가 이쪽으로 더 이렇게 되게 되면 구십 도에 가깝게 얘가 더 이렇게 되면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지니까 얘가 탄젠트 x인 거지, 요 길이가. 또 마찬가지로 x의 값이 더 커지면은 직각삼각형이 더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탄젠트 x의 값이 더, 더 길어지는 거지. 그럼 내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는 얘를 가지고 탄젠트 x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니까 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한번 다시 해볼게. 자, 요렇게 있으면은 자, 내가 확인해 보신 게 그러면은 x의 값이 점점 커질 때 볼 건데 구십 도까지만 볼 거야. 자, x의 값이 그러면 구십 도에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탄젠트 x 길이가 봐봐, 요 길이, 자, 그 다음 요 길이, 그 다음 요 길이 계속해서 점점점 탄젠트 x 길이가 길어지잖아. 그래서 탄젠트 x의 값이 여기가 y 탄젠트 x 값인 거고 얘가 회전각도 x인 거야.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계속 커지는 거야. 그러면 각도가 x가 구십 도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요, 여기 회전각도 요 x가 얘가 몇 도냐가 만약에 이렇게 있을 거야. 그때 요 길이가 요만큼 가는 거야. 그 회전각도 x가 또 더 이만큼 갔을 때 그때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또 마찬가지로 요만큼 간 거야. 요 길이 이렇게. 그럼 얘가 탄젠트 x 그림이 나온다. 자, 근데 이번에 얘를 가지고 또 뭘 볼 수 있냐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있었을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얘가 이제 음각인 거니까 이번에는 요렇게 그림을 갖다 그릴 건데 여기가 회전각도로 얘가 마이너스 x가 된 거야. 맞지? 그럼 얘가 회전각도가 마이너스 x가 되면은 내가 마찬가지로 요 길이를 잠깐 볼 거거든? 그러면 사사분면에서 탄젠트 값이 음수인 거잖아. 맞지? 사사분면의 탄젠트 값이 음수인 거니까 요 길이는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의 탄젠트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지, 요 길이가. 왜냐면 얘가 음수야. 사사분면이 얼사탄코, 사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양수잖아. 그러니까 얘가 음수인 거야. 그럼 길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있어야 돼서 요 길이만큼 음수가 돼야지. 그러면은 요 길이만큼 음수가 탄젠트 값인 거야. 자, 그래서 그 값들을 또 정리하게 되면 어때? 요 길이만큼 계속 길이가 길어질 건데 음수가 붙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붙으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탄젠트 그림을 그려보면은 요게 그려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 그래프가 구십 도보다 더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같은 생각이야. x는 일이라는 걸 그린 다음에 마이너스 일. 그럼 요 길이들만큼 계속해서 뭐가 되는 거냐면 음수가 돼, 탄젠트가. <clears throat> 왜냐면 이 사분면에서 탄젠트가 음수거든? 삼 사분면에서 탄젠트가 양수니까. 그럼 그림을 또 한번 그려보시면 여기가 파이고, 자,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가 있다고 쳐봐봐.
그럼 똑같이 이런 그래프가 한 번 더 반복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 그러면 요 그래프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야. 얘가 이 파이가 있으면 그래프가 또 이렇게 그려져. <clears throat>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게 요게 탄젠트 그래프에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주기라고 하고 요 그래프가 반복되는 거야. 그림 그리는 거 연습해야 돼. 자, 그럼 탄젠트 그래프의 특징이다. 한번 적어볼게. 자, 첫 번째, 탄젠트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정의역은 x가 모든 실수 아니야. 이분의 이엔 플러스 일 파이. 자, 이게 아니다인 모든 실수야. 즉 정의역이 이분의 파이에서 함수값이 없어. 이분의 삼 파이에서도 함수값이 없어. 그러므로 정의역은 얘가 될 수는 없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치역은 이렇게 적어볼까? 탄젠트 함수의 치역은 보시다시피 계속 올라가고 계속 내려가니까 치역은 모든 실수가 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알아야 될 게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기성. 탄젠트의 주기는 파이야. 파이만큼씩 그래프가 반복돼. 파이만큼씩. 주기가 파이인 주기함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파이라고 쓰게 되면 주기가 파이인 주기함수를 나타내는 식이 되는 거야, 얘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또 하나 볼 수 있는 거는 그러면 주기가 파이인 주기함수까지 봤고, 자, 그 다음에 식을 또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번에 대칭성. 자, 삼각함수 그래프의 대칭성이 두 가지가 있거든. 점대칭성과 선대칭성이라는 게 있어. 그러면은 점대칭성으로서는 얘가 어디에 점대칭이냐면은 영, 영, 파이, 영, 이 파이, 영 이런 거 점대칭이야. 즉 얘는 점대칭으로서는 n파이, 영 점대칭인 거야. 그리고 탄젠